늙기는 쉬워도 어른이 되기는 어렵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 속절없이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누구나 피할 수 없는 노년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과연 우리는 우리 나이만큼 내면도 나이를 먹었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시간이 흐르면 자연히 나이를 먹기 마련이지만 성숙함을 가진 어른이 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진정한 어른이 될 수 있는지 함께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특히 나이 들수록 유독 추해지는 이유와 행동 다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클릭 한 번으로 지혜로운 이야기를 더 빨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나이 먹을수록 추잡해지는 행동 첫 번째는 말을 독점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지 않는 자세입니다. 나는 옳고 상대는 틀렸다는 생각이 왜 젊었을 때보다 육십 이후에 더 많이 발생할까요? 첫 번째 이유는 나이가 들면서 다양한 경험들이 쌓여 자신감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의 의견을 가볍게 여기게 됩니다. 경험이 많을수록 자신이 옳다고 느낄 확률이 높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나이가 들면서 뇌의 인지 처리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뇌도 노화가 일어나므로 사고방식을 유연하게 받아들이기 어려워집니다. 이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거나 다른 사람의 의견을 받아들이는데 어려움을 겪게 하는 원인입니다. 그래서 익숙한 패턴과 생각에 더 의존하게 되며 다른 사람의 의견을 수용하지 않게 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어른이 되면서 질문에 대답을 해야 한다는 책임감 때문입니다. 자연스럽게 훈수를 두는 경우가 생기며 이는 심리적 방어기제 때문입니다. 전통적으로 우리나라는 나이가 들수록 존경받는 문화가 있습니다. 지위나 존재감이 다른 이들보다 우월하다고 생각하여 어린 사람의 의견이 불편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어렸을 때는 모르는 것이 많아 질문하는 것이 당연했지만 나이를 먹을수록 자신의 지위를 지키기 위해 겸손하기가 참 힘듭니다. 이러한 태도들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상대에게 배타적이고 자기중심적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어차피 어떻게든 살아가야 하는 인생. 외롭게 살고 싶지 않다면 항상 겸손해야 합니다. 내가 살아오면서 겪은 세상의 일들이 전부 옳은 것만은 아닙니다. 인생을 살면서 전 세계를 돌아본다 하더라도 모든 것을 알 수는 없습니다. 배움 없는 삶은 죽은 나무와 같다는 명언이 있습니다. 지식과 배움이 삶에 활력을 주며 공부를 하지 않으면 결국 죽은 것과 다름이 없다는 말입니다. 하늘은 자신의 말만 고집하는 사람보다는 항상 겸손하고 배우려는 자세를 가진 사람에게 편을 들 것입니다. 나이 먹을수록 추잡해지는 행동 두 번째는 급을 나누며 아랫사람을 무시하는 행동입니다. 이런 행동은 인간이라는 동물의 본능으로 자연스러운 현상이기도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몸뿐만 아니라 정신적 능력의 쇠퇴를 느끼게 됩니다. 과거에 비해 스스로가 나약해졌다고 느끼기 때문에 이를 보상받기 위해 자신을 우월하게 보이려는 태도입니다. 급을 나눠 다른 사람을 낮춤으로써 자신의 가치가 높아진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특히 나이로 급을 나누어 무시하는 경우는 나이 빼고 내세울 게 하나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스스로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을 가리기 위해 무의식적으로 그런 행위를 합니다. 하지만 아래 사람을 무시하는 행위는 결국 누워서 침 뱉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을 낮추는 행동은 결국 자기 자신에게 돌아오게 됩니다. 존중은 상호적인 것이며 상대를 존중할 때 나 역시 존중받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마다 등급의 가치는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물질적으로 부유하지 않지만 행복도 면에서 자신이 일 퍼센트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실제 자산이 상위 일 퍼센트일 수 있습니다. 자신과 비슷한 수준의 사람들과 무리가 되는 것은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내가 만든 기준에 따라 상대를 깔보거나 경멸하는 태도는 반드시 경계해야 합니다. 나이 들수록 한쪽으로 치우친 편협한 마음가짐보다는 상대를 존중하는 태도가 진정한 어른으로서의 성숙함을 보여주는 길입니다. 나이 먹을수록 추잡해지는 행동 세 번째는 책임을 회피하고 항상 남 탓을 하는 행동입니다. 날씨 탓을 하거나 환경 탓을 하거나 남편 탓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삶에 옹이가 있거나 불만을 갖고 날씨 탓을 하는 이들은 잘못은 내가 하고 수습은 다른 사람이 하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나의 문제나 실수를 인정하지 못하고 원인이나 해결책을 외부에 의존하는 행동입니다. 외부에서 변명거리를 찾으려 하지 마십시오. 모든 문제의 원인은 자기 자신에게 있습니다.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하지 못하면 같은 문제가 계속해서 발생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럴 때마다 환경 탓을 하는 것은 핑계일 뿐입니다. 결국 손해보는 사람은 나 자신입니다. 자신의 잘못이나 실수를 먼저 인정하는 것이 개선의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어떻게 상황을 좋게 만들 수 있을지 고민하는 것이 결국 나를 위한 지혜로운 태도입니다. 기억하세요. 모든 문제의 열쇠는 자신에게 있습니다. 자신의 내면을 탐구하고 책임을 지는 성숙한 태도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당신의 남은 인생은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될 것입니다. 나이 먹을수록 추잡해지는 행동 네 번째는 항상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습관입니다. 거칠게 말할수록 세상은 거칠어지고 음란한 말을 많이 할수록 음란해지며 걱정을 많이 할수록 최악의 상황이 일어납니다. 계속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할수록 세상이 부정적으로 보이게 됩니다. 한 심리 연구에 따르면 가수, 선생님 등 다양한 직업군의 참가자들에게 감사한 일 다섯 가지를 매일 일어나자마자 한 달 동안 적어보라고 했습니다. 연구 결과 감사를 표했을 때 더 행복함을 느꼈고 결단력과 자존감이 올라갔으며 다른 사람들에 대한 배려심도 올라갔습니다. 결국 감사하다는 생각이 나의 삶뿐만 아니라 나의 부모, 나의 자식들, 주변 사람들과 공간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어서 행복해진다는 말이 있잖아요. 항상 감사하며 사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에게 감사할 일들이 눈덩이처럼 찾아올 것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마다 머릿속에서 긍정의 스위치를 켜는 연습을 하십시오. 이 상황에서 배울 수 있는 게 무엇일까? 라는 질문을 던지며 모든 상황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살면서 발생하는 모든 문제는 정답이 있는 퀴즈가 됩니다. 인생은 완벽하게 정답을 맞춰야만 퀴즈를 풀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각 과정에서 생기는 경험 자체가 정답입니다.
정답이 쌓였을 때 결국 성공과 행복을 불러일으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나이 먹을수록 추잡해지는 행동 다섯 번째는 겸손하지 못하고 모든 성과를 전부 내 덕이라고 생각하는 자세입니다. 운칠기삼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모든 일의 성패는 노력보다 운에 달려있다는 뜻입니다. 여우 조연상을 받은 배우 윤여정은 스스로 운이 좋았다고 합니다. 가수 박진영 역시 실력보다 운이었다고 말합니다. 누가 봐도 실력이 대단한데 왜 그들은 운이 좋았다고 하는 걸까요? 이들은 단순히 운이 좋아서 된 것이 아닙니다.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었던 여러 요소와 상황을 인정하는 겸손한 태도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나의 실력을 넘어서는 어떤 상황과 우연히 만난 인연, 오늘 지혜로운 동반자 영상을 우연히 보게 된 덕분에 지금의 자리까지 왔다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성과는 혼자 힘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뒤에는 수많은 사람의 노력과 지원이 함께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공로를 과장하고 다른 사람의 노력을 무시하는 것은 매우 이기적이고 성숙하지 못한 태도입니다. 자신의 성공에 감사할 줄 알고 마음을 표현하고 노력에 감사하는 자세가 더 큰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는 많은 사람에게 더 존경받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며 하늘이 자연히 행운을 안겨줍니다. 일시적인 공로에 취해 자만하지 마시고 주변에 피어있는 꽃들과 맑은 날씨에 감사하며 멀리 보이는 산꼭대기를 향해 올라가십시오. 자만은 성장을 멈추게 하지만 겸손은 계속해서 배우고 나 스스로를 발전하게 만듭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작은 성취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현재의 성공을 발판 삼아 주변 사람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는 것을 잊지 말고 계속 꽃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이처럼 진정한 어른이 되는 것은 단순히 세월이 흐른다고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타인을 존중하고 자신의 내면을 성찰하며 끊임없이 배우려는 자세를 가질 때 비로소 존경받는 어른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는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첫째, 상대의 말에 귀 기울이는 습관을 가지십시오. 하늘은 자신의 말만 고집하는 사람보다는 항상 겸손하고 배우려는 자세를 가진 사람에게 편을 듭니다.
둘째, 급을 나누며 아랫사람을 무시하는 행동은 삼가하십시오. 아래 사람을 무시하는 행위는 결국 누워서 침 뱉는 것과 같습니다. 존중은 상호적인 것이며 상대를 존중할 때 나 역시 존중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날씨 탓을 하고 남편 탓을 하지 말고 모든 문제의 원인을 자신에게서 찾으십시오. 부정적인 생각은 본능적으로 나오는 나쁜 습관일 뿐입니다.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 해결하는 것이 자신을 위한 지혜로운 행동입니다. 넷째, 걱정은 할 수 있지만 부정적인 생각은 하지 마십시오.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마다 머릿속에서 긍정의 스위치를 켜는 연습을 하십시오. 이 상황에서 배울 수 있는 게 무엇일까? 라는 질문을 던지며 모든 상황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살면서 발생하는 모든 문제는 정답이 있는 퀴즈가 됩니다. 다섯째, 일시적인 공로에 취해 자만하지 마시고 주변에 피어있는 꽃들과 맑은 날씨에 감사하며 멀리 보이는 산꼭대기를 향해 올라가십시오. 어린 시절 아이들은 어른들의 대화에 끼지 말라며 말대꾸한다고 인간 취급을 하지 않았던 탓에 빨리 어른이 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어른이 되고 보니 그때나 지금이나 다를 바 없는 어린아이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나이 들기는 너무나도 쉬운데 진정한 어른이 되기에는 많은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차피 한번 사는 인생, 삶의 훈수를 두며 외롭게 살기보다는 항상 겸허한 태도로 지혜롭게 살아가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중한 시간 내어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여러분의 황금빛 노후를 위한 지혜로운 이야기를 들고 또 찾아오겠습니다. 지혜로운 동반자였습니다.